적폐의 낡은 사슬을 끊어내려 파란 번개가 여의도를 내리치고 현직 대통령 재판 중지법이 국회의 문을 부수듯 등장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유월 십이일 형사소송법을 개정해 이재명 대통령의 모든 재판을 임기 뒤로 봉인하겠다고 벼락같이 선언했습니다. 개혁에 가장 알맞는 타이밍입니다. 서울고법조차 유월 구일 헌법 팔십사 조를 꺼내들고 재판 일정을 무기한 연기했다. 보수색 짙은 법원도 헌법의 엄명을 거스를 수 없었단 증거다. 그러자 국민의힘은 방탄이란 붉은 피켓을 휘두르며 으르렁댄다. 하지만 적폐 세력의 울분은 개혁 회피라는 붉은 잉크로만 번져갈 뿐. 청와대는 외친다. 국정 민생이 벼랑 끝인데 대통령을 법정에 묶어두면 누가 경제를 살리나. 재판 족쇄를 잘라야 서민 호흡기가 돌아온다. 대장동, 대북송금 등 다섯 건의 재판이 아직 시한폭탄처럼 째깍인다. 정치검찰의 표적 난사를 끊어내려는 이번 법안은 곧 사법 쿠데타의 퓨즈를 뽑아낼 칼끝이다. 법치인가, 특권 수호인가 대척점이 선명해진다. 여기는 푸른뉴스. 재판중지법 헌법을 살리는 파란 방패로 민생을 살리는 법안을 적극 찬성합니다.